何？
여러분 안녕하세요. Con mèo de calvados. 오늘 저희가 할 컨텐츠 뭐냐면 이제 제자리 걸음 끝났습니다. 그쵸 여러분? 로얄 격투장 지금 팔 위에요. 그건 무슨 소리냐? 지금 팔 등이니까 제 위로 지금 한 명, 두 명, 세 명, 네 명, 다섯, 여섯, 일곱 명 있어요. 그쵸? 여러분들은 오늘 기념할 만한 일 등, just number one 되는 영상 보시는 그런 찬스를 잡으신 겁니다. <laughs> 과연 가능할지 모르겠지만 이거 큐큐파크님 아니에요? 큐큐파크님? <laughs> 큐큐파크님이다 이거. <laughs> 아, 자, 일단, 일단 해야지. 저희가 먼저 파이퍼 가져가도록 할게요. 이러면. 그럼 이제 아마 이렇게 고르면은 탱커 고르시겠죠? <laughs> 그쵸? 아마도 제 생각엔 개미여인이랑 요거 이렇게 밴 해가지고 약간 그림 그리실 것 같단 말이에요. 그러면 또 파이퍼를 고르면 안 돼. 그럼 파이퍼 대신에 누구를 골라야 되느냐? 바로 개미여인. 아, 지금 고르신 게 딱 에이피 조합으로 하시려고 하시네요? <laughs> 저한테 왜 그러시는 거죠? 저희들은 이제 이렇게 하면은 이쪽에서 아마 투 힐 고를 가능성도 있고 닉을 고르는 게 낫겠다. 이러면 잠깐 닉이 맞는 선택일까? 닉을 고른다. 그럼 만타맨 무조건 나올 거고. 아니, 닉 괜찮은데? 어차피 파이퍼 없으니까 닉. 그리고 투 힐 하면은 아마 못 뚫을 수 있어요 이거. 그 말은 즉슨 딜러 하나 더 골라야 되죠? 요런 식으로. 짐머. 제가 봤을 때 지금 투탱이긴 한데 할 수 있나? 개미여인 보여주니? 어차피 딜러 없다. 개미여인아. 할 수 있을 거야. 개미여인 넌 할 수 있어. 난 널 믿어. 제발 죽으면 안 돼 개미여인아. 안 돼 개미여인아. <laughs> 하지만 저희들한테는 아직 캐링턴이 있어요. 캐링턴이 뭐냐? 죽어도 힐을 주죠, 그쵸? 어, 좋았어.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캐링턴 힐 잘 들어갔죠, 지금 죽으면서. 나 한번 끊어주고 써, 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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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좋았어.
휴, 신난다. 아까 생각 좀 할게요. 이분이 그 동남아 분이시면은 대충 할 수 없어요. 그쵸? 골디, 골디얼인지 골디알님이신지. 일단 사라를 밴하는 건 맞아요. 그쵸? 얘는 무조건 밴. 전 로격을 좋아하니까요. 그쵸? 그리고 힐러도 왠지 잘하시는 분이면 얘도 무조건 키웠을 거거든요. 이게 맞는 것 같은데 이거 밴하면 어떻게 되냐면 파이퍼 고르실 거란 말이죠. 파이퍼. 그리고 서로 지금 이거 골랐기 때문에 파도 고를 거예요. 아니면 얘 고를 수도 있겠구나. 근데 이, 이거밖에 없다 지금. 어... 일단 만타맨은 무조건 고를 것 같아요. 저 만타맨 밴한 게 지금 케이트 고르려고 한 걸 수도 있는데, 그쵸? 만타 케이트일 수도 있죠. 저희가 이제 생각해야 되는 건 두 가지가 있는데, 힐러 골랐네 역시. 이러면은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제 생각엔. 음, 만타맨은 뭐 그냥 골치덩이니까 이게 맞겠죠, 그쵸? 케이트 어차피 우리 캐링턴이 있으니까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투탱 조합인 경우, 이렇게 투탱이라고 하면 저희들은 무조건 딜러 하나 더 골라야 됩니다. 그런 경우에는. 근데 그게 아니라면 heal up 하나 더 올려도 괜찮아요. 지금 이게 십성이랑 가정하에서. 그리고 탱커는 지금 이렇게 되면 무조건 저희는 개미여인 골라야 되고, 선택지 일 번 파더, 이 번 짐머, 삼 번 네리아, 사 번 얘 누구야? <laughs> 데스데모나. <laughs> 누구를 고를까요? 빨리 여러분들 아무나 선 댓글 다신 분 말을 수용하도록 하겠습니다. 헤헤, 그냥 여러분들의 말 듣지 않고 짐머 골라야지. <laughs> 시청자를 기만하는 유튜버가 있다. 뿌숑 빠숑. 뭐 골랐어? 투탱이니? 아, 투탱이네. 아, 괜찮아. 투탱 마음껏 해. 어, 잠깐만, 이러면 안 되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요. 에바예요. 이거 너무 싸베반데? 빨리 하나 더 잡어. 하나 더 잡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제발 한 대만. 아, 아, 아. 오, 이겼다, 이겼다. 여러분 이겼습니다. 잘 보셨죠? 이게 다 저의 훌륭한 선한 덕분입니다. 이게 다. <laughs> 아까 진모 한 표도 안 나왔었잖아요. 무조건 이겼죠 이거. 어디 흡혈로 버텨봐. 난 단단하다고?
뭐를 고르실까요? 제 생각에 사라 고를 것 같은데. 오, 오, 그럼 저는 일단 이렇게 밴하고, 탱커 네 명이면 상대가 무슨 탱커 쓸 거냐면은 제 생각에 지금 탱커 남은 게 이렇게 세 개가 있어요. 근데 이 중에 스트롱 빼고는 얘가 세요. 그쵸? 저는 후pick이니까 이거 밴하면 이제 여기서 먼저 고르거든요. 그러니까 닉 골라가지고 저희보다 빨리 하려는 것도 생각을 좀 해야 되는데, 일단 제가 맞다고 생각하는 거 한번 고를게요. 어, 뭐야, 우리가 먼저 픽하네? 이러면 안 되는데? 아, 근데 닉탱을 예상하고 이거 고르면 어차피 만타맨 나올 거니까 또 개미여인 골라야 되겠다 이러면. 왜냐면 이거밖에 선택지가 없죠 지금. 요거 스트롱 골랐을 경우에는 아마 상대 그 뭐야 케이트, 닉 이런 거 고를 테니까. 그리고 저희들은 그러면 또 진모 골라야 되는데, 이러면? 지금 상대 로렌조라 가지고 아마 감독관일 거란 말이죠, 그쵸? 그래서 두 명 다 재워지긴 하는데 로렌조가 빨리 죽을 거예요 아마 제 생각엔. 그러면 진머 한번 믿어볼게요. 다시 한 번 더 믿는다. 상대 어 상대 이거하고 이제 얘가 스킬 쓰면은 무조건 진머가 맞아요. 피가 제일 없어서. Heal up 빨리 빠르게 heal up. 개미여인한테 스킬 쓰고. 그렇지. 일단 죽긴 죽었는데 이길 수 있나? 이겼다. 어, 잠깐, 아니야? 이긴 거 아직 아닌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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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살려주세요. 한 방, 한 방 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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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잠깐만. 됐다, 이겼다. 어, 어, 잠깐만, 너무 시끄러웠어. <laughs> 아, 너무 좋아. 누구지? 일단 뭐 언제나처럼 이쪽도 뭐 저희 가비, 그렇죠? 내가 이렇게 골랐다. 그러면 상대방이 고를 만한 건 일단 파더랑 네리아 중에 네리아를 고를 거고, 그 다음에 파이퍼를 고르겠죠? 그러면 다음 턴에 파이퍼 네리아를 고를 거예요, 상대방이. 그럼 저 이렇게 고른 상태에서 네리아 있으니까, 그리고 밴하는 건 아마 무조건 만타맨이랑 이거 아니면은 네리아? 이렇게 두 명 밴할 거예요. 이게 맞아, 일단은. 굉장히 빠르게 지나갔네요, 설명이. 오오오, 내 예상과는 다른 그 무언가네? 스트롱 고르시려고 그러는 건 아닌 것 같은데? 뭐지? 여러분들 이거 이렇게 되면은 저희 선택지 하나 또 있어요. 뭐냐면 이렇게 밴해놓으면은 딜러 지금 데스데몬 한 명이거든요? 물론 지금 얘네가 좀 유사 딜러 역할은 해주긴 하는데 딜러 한 명. 아, 근데 이거 너무 선택이 안 좋은데? 솔직히 내가 이렇게 하면 이길 수 있을까? 정석대로라면은 파이퍼야. 파이퍼. 그 다음에 만타맨.
음, 탱커 얘 한 다음에 저희들 닉 골랐으니까 얘 누구야? 많다면 고를게요. 파이퍼 그냥 줍시다. 그리고 여기서 두 번째 저희가 선택할 만한 거는 또 딜이 부족할 수 있어요. 힐러 지금 자리가 하나밖에 못 넣는구나. 탱커 힐러 한 명? 아마 힐러 얘 고를 것 같기도 한데 이러면은 <laughs> 마더, 마더 아니지. 데스데모나? 데스데모나 아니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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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진모야. 나에게 승리를 갖다 주는 건 항상 진모였어. 가자. 클린턴, 클린턴. 일단 잘 버텨주고 있고 피 먼저 깎인다. 우린 파이퍼가 있고. 좋았어 좋았어. 디버프 제거. 아, 못 잡았다. 하지만 에이피 차고 힐러 타임, 이거 뭐냐, 무적 타이밍 지금 벗겨갔거든요. 됐어 됐어 됐어. 된다 된다 된다. 마더의 타임이 왔는데 저희는 캐링턴이 있어요 어차피. 아, 면역 일단 좀 찾고 보세요. 캐링턴 이거 돼 있으면은 저도 피가 차요. 끝. 아, 사 점 차이 뭐야. 한 번 더 돌려야 돼? 이거를 한 번 더 해야 된다고 내가? 어, 오줌 쌀 것 같아. <laughs> 하... 여기서 저한테는 두 가지 선택지가 있습니다, 여러분. 첫 번째는 뭐냐면 요 사라프 블레이드? 셀럽 블레이드? 이분이 저를 지금 의식하고 한 판 돌려서 지는 거, 그리고 <laughs> 제가 올라가는 건데, 맞아요. 지금 말씀하신 대로 아까도 말했지만 이 등은 아무도 기억하지 않아요. 일 등만 기억합니다. 세라프, 이건 뭐 정해진 수순, 그쵸? 여기서 뭘 밴하냐가 중요한데 제 생각에는 일단 사라는 무조건 밴할 거고, 보통 사라랑 닉 많이 밴하시더라고요. 아니면 사라 로렌조 이렇게 밴하시는. 오, 뭐야 이거 특이한데? 하, 진정해 칼바도스, 할 수 있어. 일단 아까랑 똑같네요 이거. 일단은 아마 각성한 데모나라고 생각했을 거예요. 지금 엄청 상위 티어분이시잖아요 이분도. 근데 데스데모나 보통 넣는 사람들은 다 십성이니까 지금 그거 의식해서 자른 것 같죠, 그쵸? 진짜 이득이죠 이거는. 여기서 저희들은 선택지가 몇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탱커 두 명을 넣는다. 그래서 앞에서 좀 버티면서 얘 어차피 여기서 탱커 두 명 고르든 몇 명 고르든 상관이 없어서 그러는 방법이 있고, 아 근데 탱커 두 명 고르면은 무조건 져요 제 생각에는. 그래서 선택지가 아, 또 행운의 진모 써야 돼? 아, 자꾸 이쪽에 손이 간다. 만타맨 고르면은 스트롱 고르겠죠, 그쵸? 만타 진모? 만타맨, 만파? 파더? 만타맨 파더? 스트롱 고를 텐데 그러면? 감스로 캐링턴 대주고 이기는 거. 아, 이렇게 하죠 그럼. 네, 말씀하신 대로 이렇게 해볼게요. 오, 얘 피 왜 이렇게 많이 달았대? 오, 무적 무적 캔슬 됐어? 아니지? 좋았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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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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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최고다, 최고다, 파더짱. 파이퍼 빨리 잘라줘. 좋았어. 무적 한 번 또 들어갔고. 빨리 잘라. 그렇지. 케이트 잘라 이제. 아, 이겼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일 등입니다. 있지 타스에 십구 점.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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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오! 어, 어떻게 이런 일이 나한테. 잠깐만요. 스샷 좀 찍을게요. 너무 기쁘다 진짜. 여러분 감사합니다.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laughs> 네, 여러분 덕분에 일 위 찍을 수 있었습니다. 하... 근데 지금 아직 일 등 아니에요, 저. 정확히는. 아직 한 시간 이십 분 남았어요. 그쵸? <laughs> 지금 요거 확인하고 이 세라프 블레이드님께서 아마 돌리실 거란 말이에요. 한 판 정도? 근데 거기서 만약에 삐끗하면은 제가 일 등인 거고, 혹은 이제 쥐드래곤님이 이겨서 이거 올라갈 수도 있겠죠. 그쵸? 그런 경우에 저 또 돌려야 돼요. 아직 일 등 아니에요. 아! 최종순이 화요일이에요? 띠용. <laughs> 아, 그렇네. 오늘 일 등 할 필요가 없었구나, 내가. 맞아. 돌리자. 그래. 슬슬 질 때 됐지. 아, 안 돼! 아! 수직 낙하 정도가 아닌데요, 이거? 구십 점 예상하거든요, 구십 점? 칠십사 점. 아, 아쉬워라. 팔십육 점 떨어졌다. 초보분인 것 같은데? 십 점 예상합니다. 칠 점? 어? 이걸? <laughs> 우와! 근데 얘가 얘한테 쓸 거예요, 지금 댄스가? 아닌가? 어? 너무 쉽게 이겼는데? 하...
심각. 이거 레파토리가 너무 똑같지 않나요? 그쵸? 진모. 와, 근데 여러분들 지금 굉장히 진귀한 거 보신 거예요. 일 등까지 가서 삼천이백 점 넘게 간 사람이 지금 이천팔백 점까지 꼬꾸라지는 거를 볼 수 있는 기회라는 게 흔한 건 아니잖아요, 솔직히. <laughs> 집중력이 진짜 너무 떨어진 게 아까 일 등 노릴 때는 한 판 한 판에 진짜 온 신경을 집중해서 했거든요. 근데 지금 제가 약간 대충 하는 게 본인 스스로 느껴져요. 솔직히 말해서. 그냥 될 것이다 약간 요런 느낌으로 지금 게임을 하고 있으니까. 와, 스킬 한 번 쓰기 진짜 엄청 힘드네. 다행인 건 상대가 힐러가 한 명이라 가지고 탱커 어차피 heal up은 못 따라가고 있고 죽었고 끝났네. 야, 세다 데스데모나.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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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십삼 점? 잠이 확 깨네. 좋았어. 일단 쉴드 한번 돌렸고, 좋아, 재웠고, 스킬 빵. 한 번 더 빵. 한, 아, 못 죽였네. 맞긴 했는데 살았고, 빵. 끝. 아, 다행이다. 몇 점? 감사합니다. 오, 좋아 좋아 좋아. 일단 피 다는 건 저희 쪽이 당연히 먼저 달기 시작하는데 two heal이라 가지고 유지력이 차이가 나죠, 그쵸? 무적. 아, 죽었네 그래도. 아, 면역이야. 닉, 그렇지. 스킬 좋았어. 파더 무적. 그렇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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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럴 때 실수요? 그것도 괜. 오! 자, 투탱이기는 한데 과연 음, 일단 이거 맞았고 얘가 먼저 타겟 되겠다 이러면 한 번 더 빨리. 아, 이동하는 맞으면 안 돼. 됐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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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Heal up 한 번 올리면 돼. 무적 한 번 더. 피 다 채웠고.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잘 버티네. 상대 내리 한 번만 꽂자. 아, 상대 내리아 스킬 썼고. 아, 이건 좀 안 좋은데? 한 번 더. 아, 스킬 또 올렸어. 오, 됐다. 됐어 됐어. 이러면 이겼죠?
아우, 너무 센데? 하지만 오십이 점. 와, 진짜. 그래도 다시 인 파이브 들어왔다. <laughs> 다행이다. 아, 진짜 다행이다. 네, 해서 오늘 대충 이제 저희들 로얄 격투장에서 일성, 아, 일성이래. 일 등도 찍고, 나락도 가보고, 뭐 이랬는데, 화요일날 저희 방송, 이제 생방송 다시 하니까, 그때 다 같이 한번 또 일 등 되는 기분 맛보시는 시간 <laughs> 같이 했으면 좋겠어요. 지금까지 con mèo de calvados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아직 구독 안 하신 분 있으면 꼭 구독 부탁드릴게요. 그러면 다들 칼바! <laughs>